안녕하세요. 양군멍군네 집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모여있는 고양이가 눈에 보이는 게 입술이, 달, 초딩, 해, 목보, 까미, 두목이, 코코, 야가신비, 못난이, 여기 초밥이, 제가, 제가 누구죠? <laughs> 네. 넌 누구니? 음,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지금 모여 있는 바로는 역대급으로 모여 있는데 과연 산책을 다 완주를 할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너 이름을 기억을 못해서 미안하다. 이거 어? 너가 누구지? 음, 어, 곰탱이, 곰탱이. 미안. 가자, 얘들아. 와, 오늘은 완전 대군사입니다. 두목이가 앞장서 가고, 초밥이도 가고, 곰탱이가 또 앞장서고, 초딩도 따라오고. 저쪽에 미소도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와, 애들이 뭐 그냥 엄청 활발하네. 어, 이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그리로 가지 말고요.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아, 여러분, 이쪽으로. 아, 방향을 틀고 이쪽으로 오세요. 난이 지나갔고. 자, 빨리 와. 어, 어, 미소. 어, 천천히 가자. 네. 갑시다. 누가 다른 집 고양이가 울고 있네. 그치? 다른 집 고양이가 울고 있어요. 우리 집 고양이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와. 뭐야, 뭐야, 뭐야. 따라와. 저 해는, 아니, 달이죠? 달은 해하고 형제인데 어떻게 저렇게 쪼만하지? 왜 크지를 않아? 응? 그럼 따라가. 너 때문에 못 가잖아. 무서워 도망갈까봐. 응? 달. 응. 크기 차이가 너무 나네. 어? 어떻게 니네가 형제냐고. 너하고 너하고. 응? 많이 먹여야 되겠어. 그지? 근데 생긴 건 비슷해. 가자. 목하고도 비슷하다 너는. 아, 갑시다. 여러분, 갑시다. 대기하고 있는 것 좀 봐. 비둘기가 여기서 잠을 자가지고 우리 때문에 놀라서 날아가고 있네요. 가자고. 두목, 두목, 두목.
여기 신비. 우와, 많이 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치? 어, 엄청 많아. 고양이가 엄청 많아. 장난도 쳐가면서 천천히 갑니다. 산책이라는 게 빨리 갈 이유가 없죠. 어른 네 마리는 다 왔네. 그러면 이제 어, 까미 애들, 신비, 초밥, 두목, 코코. 어, 크리미가 안 보이네. 크리미가 몰랐나 보네. 보통은 오는데. 벌써 뭐 저쪽에 뛰어가고. 어?
엄청 많아. 오늘 최고 많은 것 같아. 크림이만 빠진 것 같아. 우와, 우와, 막 뛰어. 난 뛰기 싫은데. 또 막 들어가, 하우스에. 다 들어갔네. 어, 곰탱아, 너도 들어가. 아, 이쪽으로 와. 이제 우리는 여기서 먹는 거야, 이제. 들어가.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아, 좀. 어디 보자. 누가 왔나. 입술이, 먹보, 여기, 여기에부터 먹보, 입술이, 자가 못나니, 그 뒤에 신비, 신비 옆에 두목이, 두목이 옆에 초밥이, 두목이 뒤에 코코, 그 다음에 야가 해, 얘는 까미, 미소, 그 뒤에 초딩, 곰탱이, 달 해서 오늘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마리가 왔습니다. 최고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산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